안녕하세요. 유웨이 미국 유학 전문 컨설턴트 클레어입니다. 해외 대학도 국내 대학처럼 유웨이를 통해 진학할 수 있다는 사실, 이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하지만 여전히 국내 대학보다 해외 대학 정보는 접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이번 여름 유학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저희 유웨이가 특별한 박람회를 준비했습니다. 8월 9일 토요일 판교 유웨이 본사에서 열리는 이번 박람회는 조기 유학을 고민하던 저학년부터 어학연수, 해외 대학 진학을 준비 중인 학생, 학부모님들까지 모두에게 꼭 필요한 유학 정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글로벌 교육기관의 담당자들이 직접 참여해 입학 전형과 생생한 정보를 전달해 주실 예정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위스콘신 주립대, 캘리포니아 주립대 편입보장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글로벌 교육재단 킹스 최보람 지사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킹스 에듀케이션의 최보람입니다.
네, 아직 킹스라는 글로벌 이제 교육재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은데 조금만 자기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네. 네, 저희는 킹스 에듀케이션이라는 글로벌 교육재단이고요. 영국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영국에서는 GCSE, A레벨, 그리고 파운데이션 과정을 운영하는 4개의 학교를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상위 50위권 또는 100위권 내 대학으로 편입을 보장하는 GO 프로그램이라는 편입 보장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글로벌 교육재단입니다.
사실 한국 학생들이 정말 너무 가고 싶어하는 학교거든요. 위스콘신 주립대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캘리포니아 주립대도 그렇고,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킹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조금 유연하게 진학이 가능할까요?
맞아요. 네네. 저희 위스콘신 주립대 메디슨 캠퍼스로 편입 보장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거는 위스콘신 주립대 내 시스템 내 안에 있는 4년제 종합대학으로 스타우트랑 오시코시 캠퍼스로 학생들이 우선 입학을 하고요. 1학년 1학기부터 정규 과정으로 이제 현지 학생들이랑 같이 공부를 하고 2년 동안 학업을 한 뒤에 위스콘신 메디슨 캠퍼스로 이제 보장을 받아서 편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사실 보장이라는 게 2년 동안에 어떻게 하면 이제 메디슨을 보장받을 수 있는지 사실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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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저희 보장 프로그램의 조건은 2년 학업 기간 동안에 GPA 성적 3.0 이상 그리고 54학점을 이수를 해야 되는데요. 이 54학점이라는 학점 자체가 아무 과목이나 이제 마구잡이로 들어서는 안 되고 메디슨에서 요구하는 이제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 과목들, 필수 과목들을 이제 반드시 이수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학생들이 혼자 스스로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 이제 모든 파트너 대학들의 캠퍼스에는 저희 킹스의 Student Success Advisor 분들이 상주하고 계셔서 그분들이 학생들이 처음에 입학해서 오리엔테이션 할 때부터 시간표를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메디슨으로 편입하기 위해서는 어떤 관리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1대1로 상담해 주시고 2년 동안 학업의 모든 그 진로들을 다 상담을 해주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에 학생들이 100% 전원 위스콘신 메디슨 대학으로 편입을 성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위스콘신 메디슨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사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대외 활동이나 여러 가지 필요한 조건들이 많아서 사실 편입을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혹시 어느 정도의 학생들이 편입을 하는지.
저희 굉장히 놀라운 사실은 작년에 저희 편입 입결 결과가 100%의 한국 학생들 전원이 위스콘신 메디슨 대학으로 편입을 하였습니다.
오. 사실 100%라는 말이 굉장히 놀라운 네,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저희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학업을 이제 2년 동안 도와준다고 하셨는데 그런 2년 동안에 하면은 메디슨만 진학이 가능한 건지 아니면 다른 학교로도 좀 진학이 가능한지 좀 알고 싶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 그 메디슨으로 가는 거는 사실 보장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희끼리 하는 얘기로는 메디슨에 오퍼 받는 거는 이젠 확정이다.
따놓은 당상이다.
네, 다 따놓은 당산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메디슨의 합격 오퍼를 받는 학생들이 다른 상위권 학교들도 이제 지원을 하거든요. 근데 다른 상위권 학교들도 다들 이제 합격을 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올해 이제는 콜롬비아 대학교도 학생들이 3명이나 합격을 하였고 그 외에도 UIUC라던가 UCLA, UC 버클리 주에 상관없이 많은 학생들이 원하는 대학으로 편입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런, 그러니까 아까 GPA 3.0만 넘으면 메디슨은 보장이라고 했는데 사실 다른 학교들도 이제 3.0은 아니고 더 높은 GPA를 요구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많은 학생들이 또 GPA 받기가 좀 수월한가요?
네, 왜냐하면 저희 이제 파트너 그 학교들이 4년제 종합대학이긴 하지만 미국의 liberal arts college 환경에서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교수님이랑 학생의 비율 자체가 많아야 1대 18명 정도, 18명 정도예요. 그래서 교수님의 굉장히 타이트한 이런 관심과 그리고 도움도 받을 수가 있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캠퍼스에 직접 상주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의 편입 과정들을 다 도와주시기 때문에 본인들이 원하는 드림 스쿨에 어떤 조건들이 있는지 편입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노력해야 되는 것들인지를 다 도와주시는 서포트, 적극적인 서포트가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렇게 좋은 편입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가고 싶네요.
네, 저도 가고 싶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혹시 뭐 학생들이 너무 좋은 부분들이 있는데 위스콘신 말고도 캘리포니아 주립대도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 학교 중에 하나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혹시 캘리포니아 주립대는 입학 요건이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저희 캘리포니아 주립대 중에서도 대표 캠퍼스인 칼스테이트 유니버시티 플러튼 캠퍼스에는 저희 학생들이 보장받고 입학을 하고 있는데요. 칼스테이트 플러튼 같은 경우에도 정규 입학으로 하려면 1년에 원서는 한 번만 접수할 수 있고, 그리고 9월 학기만 입학이 가능합니다.
음,
네, 그리고 내신도 보통 2등급 정도로 굉장히 높은 요건을 이제 만족을 해야 되는데, 저희 킹스 같은 경우에는 칼스테이트 플러튼의 특별 입학 전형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원서 접수도 1년 내내 가능하고요.
네네.
그리고 입학도 1년에 두 번, 1월과 9월에 가능하고, 내신도 좀 낮은 내신 등급의 학생들도 입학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유연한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캘리포니아 주립대는 사실 다들 UC 이제 사립대만 많이 알고 계셔서 주립대의 장점이라든지 이런 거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네, 네, 네.
플러튼을 들어갈 때도 굉장히 높은 요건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현지 학생들도 많이 지원을 하나요?
네, 맞습니다. 네, 사실 현지 학생들이 95% 이상일 정도로 캘리포니아 주립대는 굉장히 큰 주립대 시스템 중에 하나이고요.
어,
많은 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UC만 알고 계시는데 캘리포니아 주립대는 4년제 종합대학이고 대학 규모도 굉장히 커요.
음.
그래서 플러튼 같은 경우에도 재학생 수가 4만 명 정도가 네, 넘는 학교 중에 하나이고 캠퍼스도 야외 수영장이나 아니면 뭐 야외 암벽 등반장 이렇게 이제 굉장히 크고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대표 캠퍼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음, 4만 명이면 엄청 엄청 크네요.
네. 엄청 큰 학교입니다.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 학생들의 경우에야 캘리포니아 주립대 플러튼 캠퍼스에 학업을 하고 사실 2년 뒤에 UC 계열의 학교나 아니면 다른 상위권, 50위권, 100위권 내 대학으로 편입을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요. 현지 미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에서 입학해서 졸업하는 게 목적일 정도로 네, 주립대 자체가 미국 내에서도 랭킹도 높고 그리고 다양한 전공들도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한국 학생들을 포함해서 이제 국제 학생들이 편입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편입률은 좀 괜찮게 나오나요?
네. 네, 저희 칼스테이트 플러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젠 너무 <laughs> 너무 수치가 높아서 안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 이제 100% 학생들이 본인이 원하는 학교로 이제 편입을 하고 있고요.
어,
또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간혹 저는 칼스테이트 플러튼 캠퍼스 너무 좋아요 라고 해서 편입하지 않고 4년 동안 거기서 이제 학교 다니고 싶다, 졸업하고 싶다 하고 얘기하는 학생들도 있을 정도로 네, 저희 학생들 굉장히 만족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 편입을 하러 갔지만 이제 너무 만족스러워서 쭉 4년을 다녔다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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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와보세요. <laughs> 초대합니다.
제가, 네, 제가 꼭 이번 연도에는 캘리포니아를 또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한국에선 편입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한국 학부모님들은 이제 우리나라 제도랑만 비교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실 편입 제도에 대해서 그렇게 굉장히 크게 오픈 마인드처럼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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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면에 이제 제가 듣기에는 미국은 편입이 굉장히 유연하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편입이 굉장히 일반적인 대학 진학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버락 오바마나 트럼프 대통령도 liberal arts college 또는 liberal arts 분위기 환경의 종합대학에서 2년 동안 학업을 하고 오바마 대통령 같은 경우는 콜롬비아 대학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유펜의 와튼스쿨로 편입을 한 케이스예요.
음,
그리고 매년 미국 학생들도 250만 명 정도가 편입을 하고 있고 각 대학교의 20, 30%가 편입생일 정도로 편입이 굉장히 일반적인 상황이고 더 놀라운 건 상위 50위권 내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신입생들의 합격률보다 편입생들의 합격률이 더 높은 게 지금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상위 100위권 내 학교로는 100%가 편입을 하고 있고 50위권 내 학교로는 90% 이상이 학생들이 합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내신 등급이 낮거나 바로 신입학을 하지 못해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제가 알기로도 뭐 50위권 안쪽은 뭐 입학률이 뭐 3% 4%다라고 하면은 편입률은 20%에서 50%까지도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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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100위권은 100%, 50위권 내로는 네, 90% 이상 학생들이 합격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UC 계열의 학교 학생들은 저희 학생들 지원한 학생들 중에 80% 이상이 UC 계열의 학교들에서 UC university에서 합격 오퍼를 받고 있고 또 이 80% 학생들 중에 100% 학생들은 UC의 여러 캠퍼스에서 네, 복수 오퍼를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사실 이건 조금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학생들이 전공을 조금 뭐 본인이 원하는 전공으로 선택해서 잘 진학을 하나요?
네. 음. 네, 저희 이제 많이들 알아보시게 되면 뭐 사실 UCLA나 뭐 UC 버클리에 입학을 했는데 전공이 경쟁률이 굉장히 좀 낮은 전공들에 입학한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년 결과만 해도 48개의 전공에서 학생들이 합격 오퍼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비즈니스, 뭐 엔지니어링, 컴퓨터 사이언스에 상관없이 학생들이 원하는 전공으로 오퍼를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사실 상위권 대학에 본인이 원하는 전공으로 가기가 굉장히 힘든데, 합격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저희 지금 각 캠퍼스에 상주하고 계시는 그 Student Success Advisor 분들이 사실 최상위권 대학에서 입학 사정관으로 일하셨던 분들이에요.
오.
그래서 각 그 대학교에 편입하는 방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어떤 요건들이 필요한지 최신 정보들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학생들을 서포트하고 계셔서 그래서 합격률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사실 1대1로 관리도 솔직히 쉽지는 않은데 그거를 계속 꾸준히 하고 계시는 것 자체가 저 정말 네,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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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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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로 학생들 한 달에 한 번은 반드시 Student Success Advisor 선생님들을 만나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파트너 대학들이랑 워낙 관계가 좋다 보니까 학생들 이제 중간고사 결과가 학생들한테는 이제 발표가 되지는 않지만 Student Success Advisor 선생님들은 아직 아실 수가 있잖아요.
오, 네네.
그래서 성적이 너무 안 좋다, 이번 학기에 좀 점수가 많이 안 나올 것 같다, 이러면 따로 이제 학생들을 불러서 개인 이제 영어 tutoring을 해주시거나, 네, 따로 또 이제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학생들 워크숍을 통해서 도와주시거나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럼 tutoring이나 이런 부분들의 서비스도 전부 다 무료로
네, 무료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학교에서 너무 좋네요.
네, 네. 저희는 학생들이 원하는 학교, 그 본인들의 드림 스쿨에 입학하는 것이 저희의 또 보람이고 저희의 일이기 때문에, 네, 그런 서비스들은 당연히 무료로 <laughs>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학업적인 부분 말고도 뭐 대외적인 거나 뭐 봉사활동이나 이런 부분들도 학생들한테 어떻게 안내가 되나요?
네, 네, 네. 저희, 특히 이제 위스콘신 주립대 안에 있는 이제 스타우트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입학한 첫날부터 교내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교내 근로장학생으로 일할 수가 있어서 어떤 이제 그 파트에서 학생들을 이제 모집을 하고 있는지도 저희 선생님들께서 학생들한테 직접 안내도 해주시고요.
오, 네네.
그 외에도 지금 뭐 대외적으로 어떤 학교에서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을 찾는다거나 아니면 인턴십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을 찾는다고 할 때 그 부분을 따로 찾아주시는 저희 선생님들도 따로 계시거든요. 그래서 네, extracurricular를 이제 확인해 주시고 찾아주시는 선생님들이 따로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의 이제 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사실 그럼 학생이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네. 네, 아, 그건 안 됩니다. 네, 네. 학생들 이제 성인이기 때문에 이제 워낙 한국 이제 입시 문화나 이제 한국의 고등학교 문화에서 조금 너무 익숙해져 있다 보면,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다 해주시기 <laughs> 때문에, 네, 학생들이 좀 소극적으로 앉아있는 경우들이 있기는 한데, 저희 이제 첫날 OT 하는 날부터 이제 선생님들, 저희 Student Success Advisor 선생님들이 이제 강조를 하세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날 이날 꼭 나와 만나야 하는 거고, 또 어떤 질문이 있던 간에 어떤 도움이 필요하던 간에 적극적으로 찾아와서 도와줄 거를 계속 강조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선생님들과 학생들 간에 이젠 메신저도 따로 있어요.
어,
그래서 뭐 예약을 해야 되거나 예약이 없이도 선생님들과 직접적으로 소통을 할 수가 있어서 학생들이 조금만 적응하면 네, 적극적으로 또 도움을 요청하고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좀 더 적극적인 학생들이 이제 더 성적도 잘 나오고 대외 활동도 많이 하게 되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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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네, 당연한 사실이고요. 네, 이제 뭐 그 먹이도 막 달라고 계속 하는 <laughs> 네, 그런 이제 그 새들한테 또 눈이 좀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기는 하지만 더 도움을 요청하고 이제 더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 요청하는 학생들한테는 확실히 더 많은 정보들과 도움이 갈 수밖에 없는 사실이죠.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 학생들이 조금 이제 선생님을 귀찮게 하더라도 많이 괴롭혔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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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그래야 학생들이 얻는 그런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얻는 게 굉장히 많을 거라서, 네, 저도 학생들한테 매번 가서 괴롭혀라 라고 말을 해주거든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지금 센터 디렉터님들뿐만 아니라 이제 저 각 캠퍼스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제발 좀 찾아와서 네, 괴롭혀 주기를 너무너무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적극적으로 저희 선생님들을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네. 아, 너무 이제 학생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말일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성적으로 입학을 할 수 있는지는 방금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뭐 낮은 성적부터 높은 성적 때 친구들 다양하게 이제 진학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렇다면 혹시 우리 학생들이 입학을 했을 때, 유웨이 박람회에 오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을까요?
네. 네. 저희 유웨이는 저희 베스트 파트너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이번 박람회에 오셔서 이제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은 첫 번째는 이제 저랑 직접 상담하실 수 있다라는 게 <laughs> 네, 첫 번째 혜택이고요. 두 번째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특별히 장학금 혜택이 있는데요. 입학 장학금이에요. 그래서 성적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450만 원 한화로 네, 그 정도의 장학금을 저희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박람회에 오셔서 상담도 받으시고 장학금 혜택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450만 원도 굉장히 큰 금액이죠.
네, 맞습니다.
요즘 환율도 그렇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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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람회 오시면 여러분 꼭 이제 장학금이라든지 이런 혜택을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 해외 유학을 고민하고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것처럼 캘리포니아 주립대라든지 아니면 위스콘신 주립대, 한국 학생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학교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미국 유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관심이 있다면 꼭 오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박람회 신청은 유웨이 카카오톡 채널이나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laughs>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아닙니다. 저희 베스트, 유웨이는 베스트 파트너이기 때문에 특히 미국 유학에 이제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 제가 당연히 네, 참가해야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박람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